GLS 580이고요. 이것도 지금 구매하시기가 괜찮고 외장 컬러 블랙도 많이 하시는데 블랙 같은 경우는 좀 그릴이 돋보이고 좀 짙은 컬러 말고 좀 밝은 컬러 흰색이나 실버 같은 경우는 좀 외장 컬러랑 좀 동화가 돼서 좀 뭐라 그럴까 이질감도 좀 덜합니다. 근데도 블랙을 좀 더 많이 하시는 게 블랙이 조금 더 무게감도 있고 고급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그릴이 좀 돋보여도 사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좀 블랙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좀 그릴이 돋보이기 때문에 뭔가 좀 뭐라 그럴까 로봇 방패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450D랑 틀린 점은 이렇게 휠이 좀 틀리고요. 450D는 마차 휠이고 이 580은 이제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요. 7인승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소화기가 들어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도 편안하고 뭐 말할 필요가 없죠. 8기통 모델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부메스트 오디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이렇게 웰컴 라이트도 벤츠 로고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scuff에도 불이 들어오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화면대도 올 거예요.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우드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이 굉장히 좀 좋으면서 뭐 고급진 느낌도 제공이 됩니다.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센터 콘솔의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이건 좀 GLE랑 똑같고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냉 컵 홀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이렇게 차고 조절하시면 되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안쪽에 이렇게 벤츠 같은 경우에는 거의 99.9% 하이패스 카드가 글로브박스 안쪽에 있어요. 이건 저 방향제인가 그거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armrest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뭐 당연하게도 소프트 클로징은 들어가 있죠. 복합 연비는 6km 나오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이렇게 전동식 sunblind, 통풍 시트, 열선 시트, 2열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B pillar 송풍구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냉 컵 홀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온도 조절도 하시면 되고 이쪽에서 이렇게 C타입 충전구랑 뭐 HDMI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개씩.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 B pillar 송풍구뿐만 아니라 이렇게 루프에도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쓸 줄 모르겠네. 아무튼간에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3열을 폴딩하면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 3열을 폴딩하면 이제 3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열 열선 시트 컵홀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으로 짐 내리기 편하게 차고 조절하시면 되고요. 왼쪽에서 이렇게 폴딩 하시면 됩니다. 전동으로 돼 있으니까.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랑 뭐 리페어 키트, 삼각대, 견인 스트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 가장 무난한 블랙에 블랙이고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듀얼 배기도 들어가 있어서 좀 스포티해 보이긴 하지만은 뭐 벤츠는 다 페이크고 진짜 배기는 또 밑으로 빼놓으니까요. 테일 램프도 이제 연식 변경이 되면서 변경이 됐고, 굳이 GLS 마이바흐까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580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한 만족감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색깔 말고도 다른 색깔도 있고 뭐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450D도 있고 450D랑 뭐 580이랑 연비 차이가 조금 있지만 뭐 450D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차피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 모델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에 8기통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편안함이 더 좋죠.